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찬송드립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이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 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울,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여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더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한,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함께 읽습니다.
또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고린도후서 십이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마지막에는 십일 장에서 교회를 위한 염려 이십팔 절에 있었는데요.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그 염려가 어떤 것인가? 이 구체적인 내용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을 했는데 그 교회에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 수군거림, 거만함, 혼란 이거 있을까 봐 두려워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한편 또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여러 사람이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니까 교회 안에 어, 회개가 사라지고 다툼과 분냄과 단짓는 것과 시기와 어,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 때 사도 바울의 무너, 마음이 무너지는 상황이라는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 앞에 자기의 받은 은혜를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인들이 당신은 받은 은혜가 없다 뭐 이런 비판을 모든 고린도 교인이 아니라 이제 좀 악당들한테 이렇게 뒤에서 부추김 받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 자랑을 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그러면서 자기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다. 그것을 그냥 나라고 표현하기도 멋쩍어서 내가 그 사람을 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늘, 하늘 보좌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어, 자기가 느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다른 세상의 영광에 대해서 초연할 수 있었다. 이것을 살짝 어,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이 결국 자랑하는 것은 내가 이런 큰 은혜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가시를 주셨는데 그 가시가 떠나가기를 기도했음에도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응답인데 no, 거절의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크게 기뻐하면서 오히려 그 약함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것은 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제 교회에 다니면서 우리가 무조건 잘 돼야 된다 착각을 하고 살거든요. 어, 그런데 그거 아니다. 어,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으면서 진짜 제자가 되면서 우리에게 있는 표정은 세상에 무조건 잘 되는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어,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까지도. 왜? 약할 때 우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표지가 이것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또 잘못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그리고 표적, 기사, 그리고 능력을 행한 것이라 그리고 바로 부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 따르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자기 안에 있는 어, 불편한 거, 힘든 것만 예수님 십자가 붙잡고 따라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굉장히 선택적 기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게 하는 과정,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나오게 하는 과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었는지, 그걸 우리가 느끼게 하셨는지, 또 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 하나님의 기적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기회를 크고 작고 간에 주셨는지를 새카맣게 잊어버린 것입니다. 아, 전 그런 경험이 없어요 <laughs> 라고 섣불리 얘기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약하게 힘들게만 두시는 분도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 삶 가운데서 분명히 표적, 내가 예수를 믿는다, 예수가 주인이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 표적을 분명히 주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기사를, 때로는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붙잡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에게 덕을 세우며 하나님께 함께 영광을 돌리고자 애쓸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표적, 기사, 능력을 기대하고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